네, 반갑습니다. 부동산 전망하는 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공급 물량에 대해서, 특히 분양 물량에 대해서 관심들이 여전히 뜨거운 가운데 기존 주택보다 분양이 훨씬 뜨겁잖아요. 가장 주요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수도권의 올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주요 지역 분양 물량과 삼 기 신도시 내년서부터 시작되는 사전 물량 공고가 국토교통부에서 나왔는데요. 그 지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서 삼 기 신도시 선호도를 발표한 국토교통부에 따르면요. 그 선호도를 잠깐 말씀드려보면 신도시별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선호도를 말씀드려보면 하남교산, 고양창릉, 과천, 남양주왕숙, 부천대장, 인천계양 순으로 나옵니다. 일반 민, 민간에서 발표한 선호도랑은 약간 차이가 있지만 이 발표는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인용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주요 지역 분양지역이 어디에 있는지와 또한 삼 기 신도시가 본격적으로 그 청약에 들어가기 전에 사전 물량이 내년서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그 절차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대해서 한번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시작해서 사전 물량이 나올 것 같은데요. 자료들을 보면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시작해서 내년 하반기부터 삼 기 신도시 등 삼만 호를 사전 청약을 우선 진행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전 청약은 본 청약 이전에 사전 청약을 하면서 입주는 빠르지는 않지만 심리적으로 안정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내년 이천이십일 년 칠월 팔월서부터 인천 계양신도시를 시작으로 해서 구월, 시월 남양주 왕숙 신도시 등 십일월, 십이월에는 고양 창릉, 부천대장, 과천까지 순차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삼 기 신도시 홈페이지가 개통된 한 달 만에 육십오만 방문자를 기록하면서 관심들이 조금씩 조금씩 집중되고 있는 것 같아요. 기존 주택에 비해서 신규 청약 물량이 아직 또 그 기존 주택보다는 신규 청약 시장이 뜨거운 가운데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에 대해서도 지금 시작한다고 공고를 나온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공공택지 추진 현황인데요. 수도권에서 백이십칠만 호를 공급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 중에 공공택지를 통한 팔십사만 오천 호를 공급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중에 얼마나 계획대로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전체적인 물량에 대해서 시작하면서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해가지고 사전 청약 물량이 일부 포함되면서 이천이십 년 사 분기부터 주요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지역도 청약 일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삼 기 신도시도 마찬가지겠지만 위에 말씀드린 올해 사 분기부터 제가 상담을 많이 한 지역들이 분양에 이제 들어가기 시작해요. 신도시 중 위례지구 같은 경우도 이천삼백만 호, 위례지구부터 이천삼백만 호, 고양 장항지구도 천사백만 호, 성남 판교대장 칠백 호, 과천 지식정보타운 육백 호 등 시작해서 관심들이 많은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지역들이 올해 사 분기부터 일부 물량들이 분양시장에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물량들이 크다고 할 수 있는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 계획에 대해서 잠깐 보면 사전 청약에 대해서 할 수 있는 그 계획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청약 시행은 삼 기 신도시 공공택지에서 공급되는 공공분양 주택의 조기 공급 효과를 위해 내년 칠월서부터 본계약보다 일, 이 년 앞서 조기 공급하는 사전 청약제가 시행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청약 공고서부터 시작해서 청약 자격이 중요하잖아요. 청약 자격에 거주 요건이 있었는데요. 본계약 이전에 추진하는 사전 청약은 청약과 동일 기준을 적용하고 거주 요건은 사전 청약 당시 해당 지역에 거주 중이면 신청할 수 있으나, 이게 가장 중요한 점이죠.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 있는 본 청약 시점까지 거주기간 요건을 충족해야 한다고 하면 사전 청약 당시에는 해당 지역에 거주하고 있으면 신청하고 있, 신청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당첨자 신청은 당연히 인터넷과 현장 접수를 통해 사전 청약자를 대상으로 이루어지며 입주 여부는 본 청약 시행 전 분양가 등 확정된 정보를 사전 청약 당첨자에게 제공하고, 제공하고 청약의사, 무주택 여부, 거주 요건 등을 확인해서 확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아까 모디에도 잠깐 보셨는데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남양주 왕숙, 하남교산, 인천계양, 고양창릉, 부천대장 등 삼 기 신도시 개발과 함께 성남과 과천 등을 대상으로 삼만 호하고 나머지 삼만 호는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까지 입주자를 모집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는데요. 기존 주택보다 여전히 신규 분양시장이 아직까지 뜨겁잖아요. 기존적으로 대략적으로나마 주요 입지 청약 물량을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팔월부터 나오기 시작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년 이십일 년도 칠월 팔월서부터 해가지고 이 표를 보면 파란색은 삼 기 신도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나마 한번 보면 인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도 해서 사전 물량 포함해서 수도권 지역 중에 서울 지역에 관심이 뜨거웠던 지역들이 많이 포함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월 팔월부터 인천 계양부터 시작을 들어간다고 볼 수 있는데요. 노량진역 인근 군부지 물량은 작지만 서울 지역과 남양주 진접, 성남 복정 등 시작으로 해서 팔, 구월 달에는 남양주 왕숙, 남태령 군부지, 이쪽 같은 경우도 남태령 군부지도 관심들이 많은 지역이에요. 성남 신촌, 성남 낙생, 시흥 하중 또한 그렇고요. 십일월, 십이월 달 해선 남양주 왕숙과 부천대장, 고양 창릉, 하남 교산까지 사전 물량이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천, 과천지구도 마찬가지고요. 이천이십 년도 보면 사전 청약 물량이 마무리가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남양주 왕숙과 나머지 물량, 인천 계양, 고양 창릉, 부천대장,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까지 해서 사전 물량은 이천이십이 년도 상반기에 끝난다고 볼 수 있는데요. 또한 서울 지역에 용산 정비창이라고 해가지고 분양이 들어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도 관심이 집중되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와 더불어 마지막으로 얘기 드리는 게, 심리적으로는 사전 물량 청약이 당첨이 된다 해도 입주가 빨라지는 건 아니지만 심리적으로는 안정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도 사 분기 수도권 분양 지역 중에 그 관심 있게 쳐다볼 지역도 제가 조금 말씀드렸죠. 과천이나 분당과 장항지구, 고양, 일산, 장항지구도 또한 포함된다고 볼 수 있으면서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 년도 사 분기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시작해서는 물량들이 나오면서 관심이 집중되는 지역들이 일부 나오면서 심리적으로는 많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이야기 좀 드려보면서 앞으로도 기존 주택보다는 신규 물량, 신규 분양 시장은 여전히 뜨거울 거라고 보면서 이 지역에 대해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여러분 찾아뵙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